네, 내일이 추석이라 지금 우리의 고유의 이 달, 보름달이죠. 추석은 보름달이어서 지금 달항아리를 주로 오늘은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달항아리도 항아리도 52cm 초대형입니다. 아주 대형이 이렇게 나오려면 분량 많이 납니다. 이렇게 큰 게 분량 나면 뭐 엄청 손해겠죠. 그렇지만 분량이 많이 나요. 이렇게 만든 도전하신 그 도공분도 대단하신 분입니다. 분량을 무릅쓰고 이렇게 큰 항아리를 제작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거 하나 불량 나면 몇백 날아가는 거잖아요. 유약, 흙, 인건비, 뭐 전기세 다. 그런데 차라리 이런 거 하나 만들 때 30cm급 10개를 만들면 팔기도 쉽고 가격도 싸고 하니까 금방 팔리는데, 이런 거는 아주 그냥 큰 작품용으로 소장용으로 만들었겠죠. 작품 정말 달항아리 멋지죠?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고풍갤러리 2층입니다. 2층에 국내관에 달항아리를 제가 추석이어서 몇 점 이제 진열된 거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층은 중국 도자기고요. 중국 그 유물이고 2층은 이제 우리나라 국내 유물입니다. 국내 그림이라든지 이렇게 국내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뭐 몇십만 원에 사서 뭐 몇천만 원이 나오는 그런 로또 같은 얘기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로또가 더 쉽습니다. 로또는 일주일에 어쨌든 한 번씩 1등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런 미술품을 사서 뭐 로또 맞듯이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뭐 해외에서 가끔 유튜브에 보면 뭐 몇만 원에 산 게 뭐 100억에 낙찰됐다 다 광고입니다. 그거 작업하느라고 돈 엄청 광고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 좋은 작품은 다 비쌉니다. 그런 걸 누가 싸게 내놓는 사람도 없고요. 싸게 샀다면 그게 싼 거예요. 아무리 오래 가도 싼 겁니다. 좋은 작품은 싸지가 않아요. 이미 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디다 알아보지 않았겠어요? 다 알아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을 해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다음 세대, 저도 우리 부모가 조선시대 그때 가서는 뭐 또 신작이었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신작이었지만 그거 하나 물려줬으면 지금 한 이런 달항아리 100억대 재산이 되는 거잖아요. 항아리 하나에. 그런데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면 제가 하나 사서 물려주면 됩니다. 지금은 진품이 아니더라도 어차피 다음 세대 가면 누가 진품 아니라고 그래도 진품이잖아요. 그거는 누가 감정 하나마나 그때 가면 다음 세대 가면 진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거, 그래서 작품성이 좋은 거, 깨끗한 거, 내 대에는 밥 세끼 먹고 살면 되고요. 다음 세대 가서 빛을 보라고 좋은 거를 물려줘야 돼요. 작품성 좋은 거, 완전한 거, 뭐 어디 지다이 내고 뭐 때묻히고 하는 거 물려줘봐야 그때 가도 역시 가짜입니다. 그거는. 그래서 진짜 깨끗한 도자기, 깨끗한 그림, 또 유망한 그림, 유명한 그림을 앞으로 유명세를 탈 작품성 있는 그림들을 미리 사서 작가 도와준다 셈치고 사두셔야 됩니다. 그게 재테크입니다. 뭐 오늘 사서 몇 개월 후에 싸고 들고 다녀야 재테크 안 됩니다.